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오늘 말씀 본문은 욥기 십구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가운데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 말씀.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방금 읽은 구절은 욥이 하는 말입니다. 친구들 앞에서 하는 말인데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작하죠. 내가 알기에는 자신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나는 이렇게 알고 있고 나는 이렇게 믿고 있다 라는 말이죠. 그 다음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대속자라는 것은 구원자, 심판자를 의미합니다. 나를 구원하실 분, 그리고 나의 삶에 대해 심판하실 분이 죽지 않고 살아서 지금도 나의 삶을 지켜보고 계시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을 가리키는 거죠. 그 다음 이렇게 고백합니다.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다. 마침내 심판장으로 오시고 구원자로 서실 때가 있다고 고백합니다. 지금도 그분이 살아계시고 마침내 그 하나님께서 심판장으로 구원자로 이 땅 가운데 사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심판할 것이다 라고 고백을 하죠. 그러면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무슨 말입니까? 설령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의 판단을 내가 다 경험하지 못하고 죽을지라도 죽은 이후에라도 하나님께서 올바르게 판단해 주실 것이다 라는 고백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의 판단은 지금도 옳고 하나님의 판단은 영원히 옳다라는 고백이죠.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욥은 모든 판단을 하나님께 맡기고 있습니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모든 판단을 하나님께 맡겨야 하는구나. 오늘 메시지, 모든 판단을 하나님께 맡기라. 모든 판단을 하나님께 맡기라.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심판자이십니다. 하나님이 구원자이십니다. 모든 판단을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자신의 마음을 사람들이 몰라주고 엉뚱한 말을 하고 말도 안 되는 말로 비난할 때에 너무 속상해하지 마십시오. 판단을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조처를 취하실 것입니다. 올바른 길을 가십시오. 하나님께서 반드시 판단하시고 응당한 보응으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모든 판단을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사람들의 평가에 주눅들지 마십시오. 사람들의 말에 흔들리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반드시 당신의 삶에 역사하실 것입니다. 오늘 적용기도, 모든 판단을 하나님께 맡기고 사람들이 평가에 마음 빼앗기지 않고 마음 다잡고 오늘 올바른 길을 가게 해 주십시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사람들이 평가에 마음 빼앗기지 않게 해 주십시오. 주눅들지 않게 해 주십시오. 판단을 하나님께 맡기고 오늘 올바른 길을 선택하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그 길을 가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